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세븐나이츠 리버스라는 모바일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오늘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세븐나이츠 리버스 오늘 이제 3회차인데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가가가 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저번에 영상을 올린 뒤로 굉장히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세븐나이츠 너무 재밌거든요, 솔직히. 어차피 제가 어떻게 해도 욕먹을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 방식대로 가겠습니다. 바로 그냥 돈 찍누로 해버릴 건데 제가 미리 현질을 해놨습니다. 무려 제가 메모장에 적어놨거든요. 547만 8천원치 미리 현질을 해놨고 우편함에 지금 다 쌓여 있는데 아직 안 받고 있고요. 결제 횟수가 무려 여기 보시다시피 75번 결제를 했습니다. 일단 우편함은 일부러 안 받았어요. 이거는 받는 거를 이제 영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근데 여기서 또 이거 광고인데 <laughs> 광고 아닌 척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내가 진짜 이거 세븐나이츠에서 돈 1원이라도 받고 하는 거다. 유튜브 그냥 바로 삭제할게요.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뒷광고를 하고 앉아있어. 그리고 저는 광고면 광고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뭐 아무튼 우편함 들어가서 싹 다 받아버리면은, 자 과연 뭐야? 야, 이 보상이 지금 잠깐만, 루비가 17만 개, 돈이 68.4M, 뽑기권 1520장에다가 토파즈 54,500. <laughs> 와, 미쳤다. 그냥 돌았습니다. 일단 열쇠 상자도 뭔 747개. 아무튼 다 받았고요. 이렇게 현질 많이 해서 뭐 할 거냐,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중요한 캐릭터들 대충 알아왔습니다. 미리 wishlist에 이렇게 등록을 해놨는데 일단은 아일린 PVE랑 PVP랑 둘 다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델론즈 레이드 딜러라고 해요. 그 다음에 세인, 얘도 레이드 딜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리나 힐러, 그 다음에 에스파다, 얘도 레이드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에반이랑 이 꼬맹이 힐러. 근데 사실 제가 지금 목표로 하는 거는 아일린, 델론즈, 세인, 리나, 에스파다 이렇게 다 12초월을 찍는 거거든요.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잘 떠야 될 텐데. 자, 아무튼 시작부터 바로다가 뽑기 들어갑니다. 아, 참고로 결제를 미리 한 거는 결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미리 한 겁니다. 75번 현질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에반은 잘 뜨네. 자, 확정보상 뭐죠? 과연? Wishlist? 에스파다 하나 떴고요. 저게 지금 12장이 필요하다는 거 아니야? 이제 하나 나왔는데? 아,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12초월 하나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안 그러면 이거 더 질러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자, 확정보상.
아, 뭐 제이브가 왜 나와? 아니 wishlist에 있는 애들 잘 나오는 거 맞아 이거? 아, 딱 봐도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에반은 잘 나오네. 그나마 다행인가? 자, 확정보상 델론즈 나이스. 자, 또 확정보상 아일린. 오케이, 나왔고요. 오! 델론즈 그냥 나왔습니다. 확정 아니고. 아직 뽑기권 1400장이나 남았고 루비 몇 개 남았어. 제 쫄짝으로 좀 모았거든요. 18만 9천개. 아, 세인 나왔습니다. 아, 나이스. 리나 나왔고. 하나씩은 다 나오네. 근데 하나만 나오는 게 문제인데? <laughs> 저거를 지금 12개씩 뽑아야 되는데. 아, 제발 됐으면 좋겠다. 이걸로 결투장 그냥 싹 다 쓸어버려야 되는데. 나이스. 리나 하나 더 나왔고. 나이스. 에스파다. 확정보상. 확정이라도 얻어야지. 아, 내가 봤을 때 현질 더 해야 된다. 이거 답 없다. 저 루비까지 다 써도 안 나와 이거. 아, 왜 이렇게까지 안 나오나? <laughs> 잠깐만. 아, 일단 확정보상 아일린. 아, wishlist 제대로 넣은 거 맞아? 맞는데? 확률 정보 0.1%인데 이렇게 안 나온다고? 어? 바네사. 아, 얘는 괜찮아요. 일단 뽑은 거 보니까 에반은 이미 12초월 한 거 같고요. 에반 너무 잘 나와. 유이랑. 자, 확정보상 리나. 그렇지. 뽑기권이 지금 570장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 레이첼이 왜 나와? 아, 진짜 그냥 장난치를 하나 이것들이. 어? 리나 나이스. 아일린 그렇지. 아, 확정보상 에스파다 나이스. 와, 에스파다 또 나왔어. 확정보상. 오, 나이스 델론즈. 아, 근데 뽑기권 이제 30장 남았어요. 망했다. 이거 루비 다 써도 안돼. <laughs> 무조건 안돼 이거는. 아, 이제부터 루비 써야 돼요. 어디까지 나왔나 한번 보자. 일단 영웅 들어가서 리나 2장 나왔. 아, 잠깐만. 창고에 있을 거 아니야. 창고 보면은 델론즈 3장 나왔네? 일단은 쓸모없는 것들 조금 빼고, 그 다음에 델론즈, 실베스타가 이게 나는 키울 생각이 없는데. 아일린 3장 나왔고. 아, 레이첼은 왜 나왔어? 나 얘 이거 싫은데 이제. 세인 1장, 에스파다 3장, 리나. 와, 리나가 진짜 많이 나왔네. 그 다음에 와, 에반 42장? <laughs> 이거는 무조건이잖아. 유이 32장. 오케이, 일단 이렇게 옮기고 초월 한번 해봅시다. 레이첼 4초월 했고요. 아, 바네사도 초월 한번 더 해주고, 제이브도 해주고, 델론즈 2초월, 아일린도 2초월, 세인은 초월을 못하고, 리나. 아니네. 세인 이거 할 수 있네 한번. 와, 리나 봐봐. 미쳤다. 너무 잘 나왔다. 리나 5초월 해줬고요. 에스파다 3초월, 에반 얘는 뭐 무조건이죠 이거는. <laughs> 오케이, 최대 초월. 유이 얘도죠. 오케이, 12초월 됐고, 나머지는 다시 또 뽑아야 되네. 어? 리나 고속성장 설마 리나? 아, 잠깐만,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너 뭐야? 어? 아, 이것도 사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우편함에서 세인 하나 더 받아. 잠깐만, 지금 토파즈 몇 개 있냐? 57,000개 있네. 와, 사성 세인이랑 에스파다랑 뭐야, 이거 살 수 있는데요? 사야 되나? 사야겠죠? 무조건 사. 자, 그러면 다시 또 초월을 해봅시다. 이거 초월하면은 또 현질하라고 뜨면은 오히려 이득인데? 오히려 좋아. 제발 떠라, 제발 떠라. 자, 과연 현질 뜨나요? 현질창? 아, 왜 안 나와? 그냥 뽑아야 되네. 아, 제발 좀 잘 나오자. 다시 뽑기의 늪으로 들어갑니다. 발리스타? 얜 뭐야? 니가 왜 나와? 아이, 뭐야 이거. 나이스 세인! 뭐야? 자, 이제 루비로 뽑습니다. 와! 와! 야, 잠깐만. 이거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아, 이런, 와, 미쳤네. 아우, 근데 이상한 거 나왔고요. <laughs> 나이스 세인, 나이스 세인, 나이스 세인! 누구야? 나 또 세인! 우와, 이거 가자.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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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잘 나와, 세인? 뭐야? 12초월 들어가나? 에? 또 세인? 또 세인? 뭐야? 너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잠깐만. 이거지? 이대로 가! 와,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왜 또 나왔어? 잠깐만, 왜 세인만 나와? 근데 아니, 좋은데 왜 자꾸 세인만 나와? 다른 애는 리나. 그렇지. 어? 누구야 이번에? 아, 에스파다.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오, 에스파다 또 나왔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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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에스파다 나이스. 뭐야? 델론즈는 왜 안 나와 근데? 어? 세인 또 나왔다. 이거 12초월 되는 거 아니? 된 거 아니야 이미? 아닌가? 그 정도까진? 나이스 델론즈. 일단은 중간 점검. 루비가 87,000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도감 보상 받고 영웅 다시 초월을 한번 해봅시다. 세인이, 아, 창고에 있구나. 와, 세인 6장 나왔어. 에스파다 3장, 리나 1장. 아, 초월 한번 해보면은 델론즈 3초월, 아, 리나가 7초월. 에스파다도 꽤 많이 할 수 있는데 얘도 7초월. 세인, 와, 아, 근데 12초월까지는 아니야. 아, 아까운데? 이 현질하라고 뜨겠지 분명히? 와, 세인 3장만 더 있으면 풀초월이거든요? 그렇지. 세인 고속성장, 에스파다 고속, <laughs> 이거 바로 지릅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우편함에서 받아버리기. 어? 감사 선물. 그렇지. 이런 거 줘야 되거든요. 자, 그럼 초월 또 할 수 있죠? 와, 세인 딱 2장만 더 있으면 돼. 2장. 에스파다는 좀 많이 뽑아야 되고 4장. 아, 근데 루비가 지금 93,000개면은 이거 무조건 더 현질 해야 되는데. 일단 뽑아보자. 어? 리나. 그렇지. 근데 중요한 지금 아일린이랑 델론즈는 더럽게 안 나와요. 에스파다 좋구요. 녹스?
뭐야 이거? 어? 에스파다 또 나왔네? 아일린, 녹스. 얘 뭔데 갑자기 나 어디서 갑툭튀했어 갑자기? 오, 델론즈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갑자기 또? 어? 세인 얼마 안 남았는데? 나이스 델론즈. Nice nice nice. 오, 델론즈 뭐야? 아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에스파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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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미쳤는데 이거? spec up 제대로 하겠다. 어? 잠깐만, 이거 세인 끝난 거 같은데요? 일단 보자. 루비 지금 18,000개 남았고요. 초월 보면은, 아 맞다, 창고에 있지. 와, 델론즈 3장 뭔가 좀 아쉽고요. 아일린 고작 1장, 세인 2장, 에스파다 2장. 초월 한번 해보면은, 어? 델론즈 6초월, 그 다음에 세인 됐다. 풀초월이다. 나이스. 에스파다는 와, 얘 한 장만 더 있으면 되는데. 리나는 한 장밖에 안 나왔네요. 현질 또 뜨나요? 아 그렇지, 델론즈 고속성장 무조건 사야지. 오케이, 구입 완료했규. 바로 또 받아버리규. 아, 델론즈 7초월. 잠깐만, 이게 지금 22,000 루비가 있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캐릭터들이 다 지금 풀초월이 목표인데 이대로는 안 되거든요. 상점에서 영웅 소환권이 이게 지금 이거 사도 되는 건가? 뭔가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되겠다. 이건 너무 비싸. 이거 살 바에는 재료 진화 이걸 사야지. 전설 영웅 교환권? 아, 아니야, 이런 건 사면 안 돼. 아, 일단은 계속 뽑아보자 일단. 어? 델론즈 그렇지, 또 나왔고. 왜 아일린은 왜 이렇게 안 나와 근데? 어? 잠깐만. 아, 세인 어차피 지금 풀초월 아니야 이거? 맞네. 아유 뭐야, 왜 나왔어? 그만 나와 이제. 그렇지, 에스파다. 헉, 잠깐만, 에스파다 이거 풀초월 아님? 자, 한번 보면은, 아, 델론즈 딱 4장만 있으면 되는데. 에스파다 풀초월 나이스. 그렇지, 이거야. 남은 루비 5,000개. 무조건 안된다 이거는. 그래도 지금 제가 원하는 <laughs> 거는 어느 정도는 했어요. 리나, 델론즈, 아일린 이렇게 3개만 나오면 되는데, 아, 현질 더 해야 돼 진짜로? 일단 뽑고 보자. 아, 다 썼어요 루비. 아, 그래도 잘 나왔어 이 정도면. 상점에서 진화 재료 좀 바꿀게요. 재료가 지금 몇 개 없어가지고. 어차피 지금 토파즈 5만 개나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걸로 뽑기권 다 사면은, 아, 뭐 이거밖에 안 돼? 이거 일단 한 500개만 바꾸자. 자, 그리고 이제 애들 레벨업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세인부터. 오케이, 육성 붙여줬고, 리나. 아니 잠깐만, 근데 힐러를 리나를 써야 되나 유이를 써야 되나? 둘 다 힐러인데? 뭘 써야 되지? 스킬 대충 한번 볼까?
아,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봐도 모르겠네. 잠깐만. 유이는 사망한 대상을 생명력 25%로 부활. 얘 부활 스킬이 있네요? 그러면 유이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랭커들 덱을 한번 보자. 리나를 쓰나 안 쓰나. 뭐 아예 안 쓰네? 뭐냐? 그냥 힐러가 없는데요? <laughs> 여기 결투장에는? 힐러가 필요가 없나? 자, 에반. 오케이, 육성 찍어줬고 유이도 바로 육성. 나머지 애들은 레벨업을 좀 시켜줘야죠. 자, 레벨업 하러 가자. 델론즈. 아, 이거 아일린 3초월인데 이거 써도 되나? 너무 구데기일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일단 너 에스파다 무조건 넣고. 아, 이렇게 딱 3명만 레벨업 시켜주면 되네. 오케이, 그러면은 빠르게 레벨 30 찍을 건데, 저번에 이게 댓글 보니까 보호진영이 좋다고 해서 맞춰놨습니다. 오케이, 애들 전부 레벨 30 만들어줬고요. 이제 별을 붙이자. 아, 델론즈 육성, 아일린 육성, 에스파다 육성. 강화 또 해주고요. 오케이, 전부 다 강화 맞췄고 장비 껴줘야 되죠? 근데 제가 지금 장비가 다 구데기 <laughs> 장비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일단 이거라도 껴야 돼요. 장비는 이제 캐릭터가 생겼으니까 레이드 돌면서 얻으면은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현질에서 돈이 너무 많다. 좋은데? 잠깐만, 근데 지금 열쇠가 되게 많거든요? 몇 개 있어? 와, 열쇠 상자 809개면은 이거 쫄작 해가지고 루비 몇 개 땡기는 거야. 와, 미쳤는데요? 자, 일단 장비 강화 대충 다 해줬고, 아우, 드디어 한번 해봅니다. 난 결투장이 제일 궁금해. 지금 방어팀을 다시 꾸려야 돼. 너 나가, 너도 나가, 너도 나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얘를 넣어야 될 것 같고, 델론즈, 세인, 에스파다 그냥 <laughs> 풀초월한 애들 무조건 다 넣자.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자, 그 다음에 이걸로 결투장을 한번 돌아봅시다. 제발 얼마나 좋을까, 제발. 어? 뭐야? 아니 애들 한 대 맞고 다 죽어. 에? 조합이 이게 아닌가봐. 뭔가 제대로 잘못됐는데요 지금? 아, 근데 테오가 지금 혼자 캐리하고 있어요. 아직 모르거든요 이거? 아, 자, 테오 부활했고 여기서 죽여야 되는데, 그렇지, 겐신이 이겼다. 아니 잠깐만, 애들이 지금 이게 지금 내가 잘못했어. 이거 에스파다랑 얘 빼야 돼. 딱 보니까 이거 쓸모가 없다. 바네사랑 아일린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여기다 에반 넣을까? 아, 별론가? 아, 이거 잘 모르겠다. 앵커분들 덱을 보면은 에반 쓰는구나. 쓰긴 쓰네. 그럼 나도 에반 집어넣어야지. 스킬 예약을 이렇게 해놓고, 자, 한번 해봅시다. 아, 초반에 너무 한 방에 다 털렸어 이거. 자, 과연? 제발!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laughs> 오케이, 안 죽었어. 자, 내 턴. 오케이, 데미지 오지게 들어갔고, 자, 그 다음에 흑풍참 날려야 되거든요. 아, 이거 아닌데? 아, 에반 죽었어. 아, 근데 아직 모르거든요. 자, 제거 흑풍참. 아, 데미지 15지고요. <laughs> 자, 그렇지. 델론즈 한번 보여줘. 어? 뭐 벌써 게임 끝났는데 이러면은? 에반 부활! 미쳤고요. 상대방 필살기. 와, 에반 진짜 단단한 거 봐. 와, 안 죽어, 안 죽어. 이겼다. 질 수가 없죠? 오케이. 방어팀 좀 바꿔야겠다. 에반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 누굴 빼야 되지? 근데 에반을 넣으려면은? 아, 너 나가 그냥. 이렇게 스킬 예약을 이렇게 해주고. 자, 결투장은 뭐 대충 받고, 레이드가 제가 좀 이거를 못 깨고 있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이제 좋은 거 뽑았으니까 일단 델론즈 레이드용이라고 했고, 아일린은 아니고 세인이랑 에스파다. 그 다음에 힐러를 넣어야 되나? 아, 에반 넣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테오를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 뭔가. 아, 잠깐만, 테오는 레이드에서 쓰는 거 아니라고 했는데? 그냥 써야지. 스킬 예약을 에스파다하고 세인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여기 되게 어렵거든요 지금? 데미지 얼마나 나올라나? 그렇게 세 얘네들이? 데미지가 뭐야, 1600 뜨는데요? <laughs> 방금 필살기 쓴 거 아니야? 뭐 잘못된 거 같은데? 아니 잠깐만, 에스파다 너무 약한데 이거? 세인 한번 보여줘. 너 뭐야? 5000? 아니 잠시만, 이거 못 깼어. 잠깐만. <laughs> 아니 뭐가 문제지? 난 이번에 뭘 잘못한 걸까? 아니 레이드용이라며 왜 이렇게 약해? 스킬 강화를 해야 되나? 스킬 강화를 한번 해보자. 아, 이게 상성 같은 게 있는 건가 설마? 아, <laughs> 잠깐만, 이게 공략 같은 게 있네. 추천 영웅 기절 면역에 화상 면역, 세인이 추천 딜러로 들어가 있네요. 레이첼이랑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잠깐만, 다 나가봐. 레이첼, 세인, 세인이랑 얘 위치 바꾸고 얘를 빼고 힐러를 넣어. 이렇게 넣고 되려나? 제발. 딜이 너무 안 박히는데 이거 진짜 어떻게 잡냐 이거를? 와, 뭐야, 델론즈가 데미지가 딱딱딱딱딱 계속 이렇게 뜨네. 근데 이번엔 잘 버티고 있거든요? 깰지도? 자, 귀신배기 12,000. 예, 깰 수 있는 거 맞아? 아니 잠깐만, 이게 거의 다 왔거든요? 귀신배기로 끝나겠다. 데미지 27,000. 이게 쓸 때마다 데미지가 더 세지는 것 같은데 뭔가? 너무 빡세다. 아, 다른 레이드는? 우마왕은 추천 딜러가 에스파다거든요? 6단계인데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는 뭐 그냥 깨겠지? 6단계니까? 아니 애들 다 석화 걸려서 뭐 못하는데요. <laughs> 에스파다도 죽었어. 부활시켜줬다. 아, 근데 죽었네. 아, 나 진짜 난 뭘 잘못했을까 대체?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누가 봐도 지금 이 캐릭터로 못 깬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레이드가 이렇게 빡세? PVP나 해야겠다.
야, 테오가 진짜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이 PVP에서 너무 세. 자, 흑풍참 데미지가 왜 안 나와? 얘네들 다 지금 선체로 죽은 거야. 버그예요, 버그. 서있는 상태로 다 죽었어 지금. 테오만 살고. 자, 테오 부활했고요. 이겼죠 이거는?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주 단단히 잘못됐어 지금 뭔가. 이 에스파다랑 세인 이거 맞아? 잠깐만, 궁극 강화하면 또 뭐가 달라질 수도 있어. 장비도 잠깐만, 일단 해제. 그 다음에 세인한테 그냥 싹 다 몰빵하고, 제가 지금 이거 공략을 보고 왔거든요? <laughs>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얘 넣어주고 얘 넣어주고. 자, 세팅이 이렇게 하고 한번 돌아봅시다 제발. 자, 오! 뭐야! 데미지! 아, 아이템 껴서. 아, 아이템 껴서 32,000? 오, 엄청 센데? 아니, 좋은 아이템 끼고 안 끼고 차이가 너무 심한데, 이거? 자, 귀신배기 하면은 데미지 3만. 와, 이거 깨려나? 자, 귀신배기 데미지 44,000? 미쳤네? 뭐야? 아, 깼습니다. 와, 이게 장비의 중요성이 너무 큰데요? 여기서 6성짜리 무기랑 방어구가 나오네요. 9단계 이거 오토로 돌려도 깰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그러면 레이드 여기서 오토로 그냥 계속 돌리고 있으면 템 쌓이잖아. 전설알, 전설 펫? 이거 한번 사볼까? 어차피 토파즈가 지금 남아 돌아요. 이제 7,000개 남았네. 뭔가 펫도 중요할 것 같단 말이야? 뭐야, 맨 왼쪽에 있는 게 전설 펫인가? 알을 깨워. 어? 크리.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크로아보다 좋네. 이게 별이 낮긴 한데 능력치가 크리가 더 좋아요. 자, 일단은 오늘도 굉장히 답답했을 것 같아요. 뭔가 <laughs> 다음에 업데이트 돼서 또 사기캐 나오면은 그것도 12초월 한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 하나하나씩 맞춰가지고 이제 원펀맨 꼴 나는 거지. 아니 뭐 아무튼 오늘도 재밌게 잘했고요. 나머지는 제가 혼자서 키워보겠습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